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연결식 성경 연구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원자 예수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연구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직접 피셔서 필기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구원하시는 여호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구원자가 필요한지, 예수님은 어떻게 구원자가 되실 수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성경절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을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말씀은 이 세상에 살았고 지금 살고 있으며 앞으로 태어나서 살아갈 모든 사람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존재, 즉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사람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뜻이죠. 제가 말씀드렸죠. 죄인의 가장 확실한 증거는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죄인인가? 죽기 때문입니다. 죄인은 다 죽습니다. 다음 말씀을 볼까요? 로마서 5장 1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 말씀은 이 죽음이라는 것이 죄 때문에 들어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죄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들어왔습니다. 그 한 사람은 하와가 아니고 아담입니다. 왜냐하면 아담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이죠. 왜 아담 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그의 모든 후손이 다 죽을 죄인이 되었을까요? 이 성경 구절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모든 인류가 아담 안에서 태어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버지가 안 계시면 자녀들이 없죠. 즉 최초의 한 사람 아담으로부터 그의 모든 후손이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도 태어나기 전에 아담이 죄를 지었습니다. 즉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이 단절된 것입니다. 그리고 죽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면 이미 죽은 사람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아담으로 말미암아 아담의 모든 후손은 이미 영생하는 생명이 끊어진 채로 그렇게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죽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죄라는 것이죠. 아담 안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죽어요. 그 죽음은 공평합니다. 쉽게 말하면 돈이 많고 권력이 많았던 진시황도 죽었고요. 그 다음에 돈이 전혀 없는 거지도 다 죽습니다. 남녀노소, 빈부격차 상관없어요. 다 죽어요. 죽음이 공평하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은 다 똑같은 죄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 죄에서 구원을 받지 않으면 살아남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이 사실을 바르게 깨달으면 우리는 누구든지 구원을 간절히 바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살하는 사람도 너무 살고 싶은데 자기가 원하는 만큼 사라지지가 않으니까 낙담하고 자살하는 것뿐이지, 정말로 행복하고 정말로 재미있고 그렇다면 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건강한데. 정말 생명 자체를 싫어하고 죽기 원하는 사람은 없어요. 다음 말씀을 볼까요? 로마서 7장 24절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사도였던 사도 바울이 탄식하며 고백했던 말이에요. 그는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깊이 탄식합니다. 아, 이 죽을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누가 나를 사망에서 건져내어 생명을 옮겨줄 수 있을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이렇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으로 살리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자 예수라는 말은 예수께서 바로 그 일, 곧 구원하시는 일을 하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 이름의 뜻이죠. 그리고 그 이름은 그분의 사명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사망에 멸망을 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이죠. 자, 다음 말씀을 볼까요? 로마서 3장 10절에서 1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조금 길죠? 설명드리면 바울이 자신을 구원받아야 할 곤고한 사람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이 세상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에게 실제로 어떠한 상태로 태어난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3장 10절 뭐라 나와 있어요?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대요. 여기 표현한 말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입은 열린 무덤이요, 목구멍 열린 무덤이고, 혀는 속임을 베풀고 등등, 입술엔 독사의 독이 있고, 이게 죄인의 사람의 상태예요. 에이 목사님 저는 이렇지 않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내면을 깊이 성찰하면 이러한 모습이 아니라고 장담할 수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살인자입니다. 우리가 살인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이미 마음으로 그 사람을 죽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모든 상태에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성경은 지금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단언합니다. 이렇게 처절하게 더럽고 추하고 썩어 있는 상태. 다음 말씀을 볼까요? 로마서 7장 15절입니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이것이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입니다. 간혹 사람이 도덕적으로 자기 수양을 잘해서 정말로 선하고 의로운 생활을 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교회 안 다녀도 참 착하고 법 없이 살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러한 생활을 한다고 해도 어떠한 경우를 당하면 그 깊은 본성이 불쑥불쑥 뛰어나오는 겁니다. 그럴 때 자기가 원하는 것은 그렇게 불쑥 튀어나오는 그런 성질이 아니고 정말 나는 내 마음은 좀 더 부드럽고 친절하고 뭔가 좀 푸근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게 우리의 소원이잖아요. 근데 내가 원하지 않는 막 버럭 화내고 미워하고 짜증내는 그런 성질이 그냥 튀어나오는 겁니다. 이것이 인간 심리 깊은 곳에 있는 본성이에요. 여러분 다 그래요. 그러니까 인간이 스스로 깊은 수양을 해도 그 본성, 죄된 본성, 그 사망의 본성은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줄 분이 필요한 것입니다. 굳이 사망을 당하기로 결심한다면 구원자가 필요 없을 겁니다. 그러나 참으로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정말로 영생을 하고 싶고 행복하고 싶은 사람은 구원을 갈망할 수밖에 없어요. 이 나의 이런 비참한 모습에서 좀 변화되고 싶잖아요. 그러면 구원을 갈망할 수밖에 없어요. 다음 말씀을 볼까요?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말씀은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란 뜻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구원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죄는 제가 앞에 설명드린 로마서 5장 12절에서 본 대로 한 사람 아담 안에서 죽게 된 바로 그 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모든 아담의 후손들을 아담 안에서 죽은 그 죄 그 상태에서 구원하여 예수님 안으로 온 인류를 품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담의 생명과 상관없이 당신 자신의 생명으로 탄생하셨습니다. 자, 좀 더 쉽게 설명드릴게요. 예수님도 아담의 후손이라면 똑같은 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담의 생명과 상관없이 자신의 본래의 생명으로 탄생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남자와 여자의 부부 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남자 없이 여자의 몸에서, 처녀의 몸에서 탄생한 겁니다. 즉 동정녀에게서 탄생한다는 것은 남자에게서 생명의 씨를 받을 일이 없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그 생명의 씨는 어디서 온 걸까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그 본래가 생명이시기 때문에 남자 없이도 그냥 여자의 몸에서, 여자의 몸을 빌어서 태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생명으로 생명의 씨가 되어 동정녀의 태를 빌어서 잉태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아담 안에서 죽은 생명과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생명으로 탄생했고 그 생명은 곧 하나님의 생명이며 그를 믿는 사람들은 아담 안에서 죽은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을 얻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온 인류의 구원자가 되시는 겁니다.
다음 말씀 볼까요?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 말씀 예수께서 아담과 상관없는 생명으로 친히 동정녀 처녀에게서 탄생하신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말씀에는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서 그분이 사람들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세요? 임마누엘이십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분이시라는 이름이죠. 임마누엘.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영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얼마나 사랑하셨어요? 독생자를 주셔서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실 정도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입니다. 차별이 없어요. 예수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얻도록 하십니다. 아담 안에서 죽은 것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처리해 주시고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거죠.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을 이어서 볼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여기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것은 예수님을 뭐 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것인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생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영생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라는 말씀에 사람은 이 남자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로부터 생명을 받는 것은 이 세상의 사람, 남자를 통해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남자를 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거듭남이죠. 그래서 인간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이 온 우주의 왕이 우리의 친아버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온 우주의 왕을 뭐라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친아버지가 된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이 닥쳐와도 그분의 보호하심을 얻을 수 있고 결국 구원받아 하늘에 가서 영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는 모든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다. 여러분 감사하지 않습니까? 다음 말씀을 이어서 볼까요? 에베소서 1장 17절 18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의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이렇게 구원 얻은 모든 사람에게 아버지 하나님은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르게 알도록 가르칩니다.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서 곧장 아버지를 아는 것이 아니죠. 아버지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함께 지내고 얼굴도 보고 대화도 하고 밥도 먹고 교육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녀들은 아버지를 압니다. 물론 그렇게 해도 잘 모를 때가 있죠. 물론 어머니와 식구들도 알게 되겠지만요. 즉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사람도 똑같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믿자마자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자녀된 사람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 즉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해주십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기로 한 것이 무엇인지, 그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도록 하세요. 그것은 이 죄의 세상에서 핍박과 고통 중에 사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영광의 기업이며 소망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것이 구원을 이루는 또 다른 단계인 것입니다. 다음 말씀을 볼까요? 골로새서 1장 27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런 모든 아름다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인류의 구원자, 아니요, 곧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근데 그분은 비밀이래요. 무슨 말입니까? 비밀은 아는 사람이 있을 때만 성립되는 개념입니다. 아무도 모르면 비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영광의 소망입니다. 그런데 그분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비밀이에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엄청난 생명의 복된 소식을 우리가 이미 알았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비밀을 알게 해야 합니다. 그것을 바로 전도라고 하죠. 이것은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다 전해야 하는 소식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며 그분을 믿으면 영생 얻을 수 있다. 이 단순한 비밀과 복음을요. 이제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으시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의 신분이 갑자기 상승하는 것입니다. 온 우주의 왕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8장 14절을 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분을 시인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확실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신분을 결코 버리거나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머지않아 영광의 소망이신 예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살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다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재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재림의 자리에 우리 함께 만나면 너무 행복하겠죠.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 우리의 인생길이 하늘까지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믿음에 대해서 함께 좀 공부해 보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